안녕하세요. 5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오이입니다. 수분 함량이 매우 높고 시원한 맛이 특징인 오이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우리나라에서는 생채나 김치, 장아찌로 많이 섭취하며 서양에서는 주로 샐러드나 피클로 활용되는 채소인데요. 오이는 히말라야와 네팔이 원산지로 무려 3000년 이상 전부터 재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1500년 전 삼국시대에 중국을 통해 들어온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럼 오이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조직의 96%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수분 보충 효과가 크고 청량감과 아삭거리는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미용과 보습 효과가 큽니다. 또한 칼륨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뇨작용을 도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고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줍니다. 이때 체내에 쌓여있던 중금속이 함께 배출되어 피를 맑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체내의 열을 진정시켜 여드름 예방과 땀띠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도 오이를 갈아서 붙여놓으면 열독을 사라지게 하고 피부를 보호합니다. 오이를 가늘게 잘라 혀로 30초 동안 입천장에 누르고 있으면 오이의 화학물질이 입안 박테리아를 죽여 구취를 없애주기도 하며 오이 속 미네랄 이산화규소는 머리카락, 손톱, 발톱을 윤기나고 강하게 해주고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오이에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요. 사실 이건 당근에도 들어있는 성분이거든요. 이 성분은 오이를 자르거나 조리하는 과정에서 조직이 공기와 접촉하면 활성화되기 때문에 비타민C가 들어있는 다른 채소와 같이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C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효소는 가열하거나 산이 첨가되면 비활성되기 때문에 가열하거나 식초를 사용해 조리하면 비타민C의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이는 꼭지가 싱싱하고 적당한 크기와 두께, 모양이 일정하여야 하며 고유의 색상이 진하고 부드러운 것이 좋습니다. 꼭지에서부터 아래로 5cm 정도가 짙게 푸른 것이 좋은 오이입니다. 만져보았을 때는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것이 신선한 것이고 과실에 결점이 없어야 하며 꼭지가 마르지 않고 싱싱한 것이 좋습니다. 너무 굵은 오이는 씨가 많이 들어있어 맛이 없는 경우가 많고 가시를 손으로 눌러보아 아프지 않으면 신선도가 떨어진 상태이므로 피하는 것이 낫습니다. 오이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수분이 많은 특성을 살려 익히지 않고 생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식으로 먹을 때는 굵은 소금으로 겉면을 문질러 씻은 뒤 물에 헹궈주면 쓴맛이 없어집니다. 꼭지 부분은 쓴맛이 강하고 농약이 몰려있을 수 있으므로 제거해야 합니다. 채 썬 오이는 소금을 살짝 뿌려 30분 정도 절여두면 쓴맛이 제거되고 식감이 쫄깃해집니다. 얇은 채가 필요할 경우 오이를 먼저 3등분한 뒤 씨가 나오기 전까지 돌려 깎기 한 다음 적당한 크기로 잘라 겹쳐서 썰면 얇은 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이를 냉장 보관할 때는 오이를 씻은 후 하나씩 키친타월이나 랩으로 싸서 보관합니다. 꼭지 부분은 위로 세워 보관해야 하며 냉장고에서 5에서 10일 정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이를 냉동 보관하게 되면 수분이 빠져나가 아삭한 식감이 없어지므로 생으로 먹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냉동 보관할 때는 우선 오이를 슬라이스로 썰어 가볍게 소금을 쳐 절여서 물기를 짠 후 소분하여 보관하고 얼렸던 오이는 해동 후 볶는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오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